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받으신 녹색 종이 보시면 예, 빨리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 면 말고 이 면 뒤, 뒷장을 보시면 어와나 자동차 만들기 안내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하태동 선생님께서 이미 자세하게 얘기해 주셨고요. 여기에 적힌 거는 실제적인 수치로 예, 명확히 해놨습니다. 자동차의 길이, 어, 폭, 높이. 이거는 실제 아까 보셨던 나무 토막보다 약간 더 큽니다. 왜냐하면 어, 옆에 어, 나무를 조금 붙여도 가능하게끔 저희가 수치를 해놨습니다. 그러나 이거 이상은 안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아, 완성된 자동차 무게 백오십 그램. 이 이상은 안 되고요. 될 수 있으면 백오십 그램에 맞추시는 게 스피드를 많이 내실 수 있습니다. 아까 잠깐 얘기하시다 말하, 말하셨는데 위에서 놓잖아요. 무게중심을 위쪽에 두는 이유는 이게 위치 에너지가 엠지에이치 해서 높이, 가장 높이에 그 중량이 많이 갈수록 위치 에너지를 많이 갖기 때문에 에, 무게중심을 약간 뒤쪽에 놓으시는 게 좋다는 거고요. 어, 그램수도 백오십 그램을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어, 저울 같은 경우는 주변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저울이 있으시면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희가 등록하는 그 당일에 접수처에서 무게를 재거든요. 그때 정확하게 전자저울로 측정을 합니다. 그때 정확하게 맞추셔도 되고 아니면 될 수, 가능하신 한 주변에서 정확히 맞춰서 오시면 그날 당일날 마음이 편하실 줄로 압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보시면 아까 레일이 가운데가 튀어나왔다 그랬죠? 그 튀어나온 그 폭이 최소한 사 점 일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어, 바퀴가 걸리지 않고 달릴 수 있다는 겁니다. 높이는 오 밀리미터 이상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 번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받으시게 되는 나무랑 바퀴랑 축들을 사용해 주시고 그 외의 것들로 하면 또 얼마든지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아, 같이 공정하게 만들어서 어, 시합을 하기 위해서는 나눠드린 것들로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 번도 읽어보시고요. 예, 다른 거 부착하고 모터 이런 거 쓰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육 번 장식물은 위의 조건을 만족하는 범위 안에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 위에 아까 보셨다시피 여러 가지 장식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윤활유는 작년까지는 사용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예, 두 번째 참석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어, 근데 올해부터는 아버님들이 사용하실 수 있으시면 만들어서 더 스피드에 나는, 어, 뭔가, 어, 역량을 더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쓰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팔 번 어, 고유 번호 붙이는 거는 오늘 받으시는 거에 스티커가 다 들어있어요. 들어있는데 솔반부터 단반까지 먼저 번호가 세 자리로 나가게 되고요. 예시를 보시면 사 학년 참반 일 번이라 그러면 참반은 솔은 참, 향단 이렇게 순서로 가니까 참반은 세 번째 반. 그래서 삼 번을 먼저 붙이시고 삼백으로 나가고요. 그 다음에 아동, 학생의 명렬부 번호를 그 뒤에다가 붙이시면 그 자동차의 고유 번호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자동차 경주와 시상은 될 수 있는 한 많은 분들에게 또 상을 드리고자 해서 우선 전체 사 학년 전체에서 일, 이, 삼 등 최종 결승에 올라서 일, 이, 삼 등 스피드 디자인 어, 동일하게 세 개는 트로피가 나가게 됩니다. 예, 트로피를 받으면서 일, 이, 삼 등 시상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각 반별로 디자인상도 세 명을 어, 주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각 반에서 기본 세 명 받으시니까 전체에서 세 명이 아니니까 열심히 준비하셔서 자녀에게 또 아버님에게 기쁨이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스피드도 마찬가지로 각 반별로 네 대씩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네 대는 각 반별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른 것들은 밑에 읽어보시면 예, 될 것 같고요. 뒷장도 어, 읽어보시면 음, 조별 모임이 나와 있는데 이제 함께 어, 요거는 이제 프로그램 진행 전이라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예, 프로그램 전날에 전에 저희가 오늘 이후로 조 모임을 한 번 정도 하셔야 되는데요. 칠월이나 팔월 중 아무 때나 오늘 교실에 가시면 조가 이미 다 편성이 돼 있습니다. 목 이렇게 보시면 몇 조 이렇게 돼 있으시죠. 그러면 같은 아버님들 연락처 주고받으셔서 조장을 한 분 뽑아주시고요. 그분이 장소라든가 또 어디서 만나서 무엇을 할 것인지 정하셔서 어, 활동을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는 이유는 이제 좀 더 알아가고 아이들 또 어떻게 생활하고 또 그리고 친구들과 어떻게 지내고 또 아버님들끼리도 캠프 당일날만 또 이렇게 만나시기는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한번 만나셔서 어, 서로 교제하시고 좋은 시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활동하신 거는 핸드폰으로 인증샷을 꼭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아빠 캠프 당일 텐트 속 준비물이라고 또 같이 나가 있죠. 이거는 작년 설문조사를 받았는데요. 캠프 끝나고 좋았던 것이 무엇이냐 했었을 때 어, 아이들이 하고 싶은 것에서 동화책 함께 읽기, 그리고 보드게임 하기, 예, 좋았다고 돼 있었고, 올해도 설문조사를 했는데, 어, 비슷한 그런 결과를 받았길래, 어, 아버님들에게 텐트 활동, 음, 관련된 것들도 생각해 보시라고, 예, 알려드린 안내문이었습니다. 예, 그러면 보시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캠프는 구월 칠일입니다. 어, 칠월은 장마랑 비가 많이 와서 저희가 구월 계약하자마자 하게 됐고요. 이때가 이제 날씨가 평균적으로 태풍이라던가 이런 게 좀 없고 날씨가 좋은 때라서 하고 있습니다. 우천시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예, 지금까지는 좋았는데요. 또 만일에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저희가 미리 또 계획한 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날씨가 좋은 거라고 믿고 또 진행하고 아버님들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장소는 저희 운동장과 체육관, 아까 영상 보셨던 거 머릿속에 떠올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프로그램 아까 보셨던 그 순서대로 진행이 되는데, 한 가지 아, 말씀드릴 거는 등록 후에 운동장에 각 반별로 텐트를 치는 구역이 있습니다. 또 미리 오셔서 치시면 좋은데요. 작년에는 소나기가 왔대요. 근데 쳐놓고 이제 텐트를 다 치시고 체육관이나 이런 데서 활동을 하시는 중에 소나기가 내렸답니다. 소나기가 내려서 날씨가 더울까 봐 아버님들이 문도 다 열어놓으시고 위에 그 천막 같은 거 후라이라 그러나요? 뭐 그것도 안 치셨는데 소나기가 와서 많은 텐트가 젖어서 그날 또 교실에서 주무신 분들도 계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치실 때는 어, 나눠드리는 또, 어, 가져오신 것 중에서 어, 위에 후라이 그것도 다 치시고 또 문도 덥지만 좀 다 닫고 나오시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저희가 또 음, 추후에 자세한 일정은 또 아버님들에게 공지하게 됩니다. 이런 활동들 아까 보셨던 것들이 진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음, 칠 번에 뭐뭐야 이렇게 살아라, 이거는 아까 보셨던 자녀들에게 아버님들이 해주고 싶은 마음에 있는 이야기, 정말로 어, 아버님들 마음에 정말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들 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뭘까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요. 그 다음 밑에 있는 캔들파이어 아실 거고, 아까 보셨던, 어, 촛불 켜서 하는 서로 편지 읽어주는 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취침을 들어가게 됩니다. 어, 텐트 속 활동이 작년에는 좀 너무 늦게 끝나고 피곤해서 못하셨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일정을 좀 저녁에 있는 것들을 오후로 좀 당긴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자녀와 얘기하고 또 아빠랑 같이 잘, 자면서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아버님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활동들 하나씩 이벤트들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선물을 좀 개인적으로 준비하도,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나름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무시고 그 다음 날은 기상하시자마자 텐트를 접게 되고요. 그리고 체육관으로 모이셔서 시상식 하며 폐회 순서로 어, 아빠캠프 모든 일정을 마치게 됩니다. 네. 혹시 여기까지 해서 어, 궁금하신 거나 어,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네. 교실에 가셔서 또 선생님들과 또 잠깐 나누셔야 될 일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일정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추후 일정들은 아, 아버님들께 또 어머님들께 주안과 여러 가지 안내문의 형식으로 필요한 거는 자세한 거는 또 내보내도록 할 테니까 아버님들 어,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시간.